제십칠 장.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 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음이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여 싸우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닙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오늘 보게 되는 왕은 호세아 왕입니다. 이 호세아 왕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으로 악한 왕입니다. 북이스라엘에는 총 열아홉 명의 왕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마지막 왕입니다. 이 호세아 왕은 북이스라엘을 구 년간 통치를 했는데 그가 통치하면서 결국은 마지막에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호세아에 대한 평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절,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호세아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했는데 그전 이스라엘 왕들과는 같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나마 조금은 나았다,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평가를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는데 그나마 조금은 나았다고 했는데 무슨 뜻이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호세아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습니다. 그전 이스라엘 왕들만큼 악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지금이라도 돌이킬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일에 그가 돌이키고자 했더라면 역사는 다르게 흘러갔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나은 왕이었다면 지금이라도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용서하시고 회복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 창세기 육 장에 보면 노아의 홍수 사건이 나오죠. 그런데 그 홍수 사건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죄가 너무 관영해서 너무나도 많은 죄악들 때문에 하나님이 참다 참다 못해 결국은 기다리다가 홍수 심판을 내린 것이 아닙니까? 징계를 내리신 거잖아요. 그런데 그 홍수 심판 중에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셨지 않습니까? 바로 방주입니다. 비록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방주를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반드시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 두신 것입니다. 그러니 진노 중이라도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 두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호세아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지만 다른 왕들과 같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을 보니까 그래도 호세아 왕이 다른 왕들보다 악하지 않았는데 여지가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악했지만 그래도 다른 왕들과는 나았기에 지금이라도 돌아오면 하나님이 용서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지금이라도 회개하면, 지금이라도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용서하시고 회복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올 한 해에도 지금 여지가 남아있을 때 하나님께 마음을 돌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 왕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 열강을 의지했습니다. 호세아 앞에 베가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베가 왕이 반아수르 정책을 썼습니다.
바로 이 베가 왕을 호세아 왕이 죽이고 구 년 동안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자신의 권세도 유지를 하고 나라도 지켰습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정권이 바뀌게 됩니다. 디글랏 빌레셀이라는 왕이 죽자 호세아가 생각이 바뀌었어요. 앗수르가 저렇게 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디글랏 빌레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앗수르가 옛날처럼 그렇게 강대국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이제야말로 앗수르에게서 해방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앗수르에게 바치던 조공을 바치지 않게 된 겁니다. 그리고는 앗수르를 견제할 수 있는 애굽의 소왕에게 사신을 보내어서 우리의 강력한 우방국이 되어달라고 요청을 한 거죠. 그러나 그 당시 애굽도 사실은 굉장히 혼란한 상태였습니다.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 서로 치열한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을 경험하면서 무기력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던 지도자가 바로 애굽의 소왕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 앞가림도 하기 어려운 처지의 애굽이 멀리 떨어진 이스라엘을 돕는다는 것은 힘든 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앗수르라는 대국과 싸울 여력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호세아는 앗수르를 피하려고 애굽에게 손을 내밀었는데 그 애굽이 완전히 썩은 동아줄 신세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줄을 잘못 선 호세아는 자신과 나라를 완전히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호세아의 급작스러운 친애굽 정책이 앗수르의 심기를 건드리게 된 거죠. 앗수르의 새왕이 된 살만에셀이 대군을 끌고 와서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를 삼 년간 포위하게 됩니다. 그때 호세아가 전령을 보내어서 애굽에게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결국은 애굽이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포위 당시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 왕이 원인 모를 병에 걸려 갑자기 사망하게 됩니다. 그 뒤를 이어서 사르곤 이 세가 왕위를 이어받고 사마리아 공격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러나 애굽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호세아 왕이 두 손 두 발 다 들었고 사마리아가 함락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백십 년 전 여로보암이 세웠던 북이스라엘 왕국은 마침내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앗수르를 의지했다가 다시 애굽을 의지하다가 결국은 앗수르에 망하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호세아 왕이 남과 달랐다고 해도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을 의지하고 열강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 정세를 보면서 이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주겠지, 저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주겠지, 그러기보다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에는 애굽이 도와줄 줄 알았는데 결국은 믿었던 애굽이 도움은커녕 자신들도 지키지 못하는 나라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내 생각에 될 것 같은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